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 알파라발에서 지속가능성 비즈니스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나금현입니다.
OceanGlide 영상을 함께 보셨는데요. 관련해서 나금현 프로님께 질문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OceanGlide를 유체 공기 윤활 시스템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Air lubrication 시스템은 공기 윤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Air bubble을 이용해서 선체와 해수 사이의 저항을 줄이는 장비입니다. 알파라발의 OceanGlider는 공기 윤활과 유체공학을 결합한 독특한 유체 공기 윤활 시스템입니다. 유체공학과 공기 윤활 기술을 결합하여 선박의 마찰 저항을 최대한 감소시킵니다. OceanGlider는 움직이는 부품 없이 정밀하게 만들어진 유체 발진기에 진동을 사용해서 공기층을 생성합니다. 이 시스템은 유체공학을 바탕으로 생성한 micro air bubble을 정밀하게 제어해서 바닥 전체 부분을 고르게 분포시키기 때문에 효율성을 최고로 높였습니다. 오션 글라이더의 경우 유체는 에어이며 유체 발진기의 규칙적인 진동은 균일한 버블을 생성합니다. 이러한 유체 공기 윤활 시스템을 적용한 알파라발의 오션 글라이더는 훨씬 적은 압축기의 동력으로 균일한 공기층을 생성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공기 윤활과 유체 공학의 결합의 의미와 작은 압축기로도 균일한 공기층을 생성할 수 있다는 장점까지 잘 들었습니다. 계속해서 균일한 버블을 강조하셨는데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대부분의 시스템에서는 여러 개의 공기 방출 장치가 선수에만 집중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때 선수에서 선미까지 먼 거리를 안정적으로 공기층을 유지하는 능력이 air lubrication의 가장 중요한 기술 중 하나입니다. 오션 글라이더의 경우 선수 부위에만 설치되는 것이 아니라 균일한 공기 방출을 위해서 여러 개의 밴드 형태로 설치가 됩니다. 이는 최소한의 공기 압력과 공기 양으로 마찰 저항을 최대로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가 살펴본 LR2 탱커의 경우 4개 밴드 사이의 공기 분포는 100%, 40%, 70% 그리고 60%였습니다. 테스트하는 동안 밴드 간의 최적의 공기 분포를 식별하여 제어하였습니다.
네, 공기 방출 장치로 밴드를 언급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션 글라이드의 시스템을 구성하는 장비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Fluidic Air Lubrication 시스템의 주요 구성 요소는 무엇일까요?
오션 글라이더는 유체 발진기를 포함한 공기 분배 밴드, 압축기, 배관 파이프, 냉각기, 그리고 컨트롤 시스템으로 구성됩니다. 이 모든 구성 장비는 알파라발의 제어 시스템에 의해 통제되며 밸브, 센서 및 기타 계측 장비도 통합합니다. 지금 웨비나를 시청하시는 분들의 빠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슬라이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이 날개 모양의 공기 분배 밴드입니다. 일반적인 공기 방출 장치와는 다르게 여러 개의 유체 발진기를 포함합니다. 공기 채널 역할을 하는 main structure는 SUS 316L로 만들어졌습니다. 공기를 방출하는 유체 발진기는 산업용 ABS 재질로 만들어졌으며 쉽게 제거되고 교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 흐름을 제어하는 소프트웨어를 변경하여 밴드 사이의 공기를 재분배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oil free screw 압축기는 선박 크기, 선종, 속도, 흘수 등 시스템 용량에 따라 필요 수량이 달라집니다. 공기 압축기는 배관 내의 압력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공기 분사구와 가까운 곳에 배치를 합니다. 일반적인 air lubrication의 경우 공기 분사구가 선수 부근 바닥에 폭 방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공기 압축기를 주로 보순 store에 배치하는데, 저희 OceanGlide의 경우 여러 개의 공기 분배 밴드를 설치하기 때문에 기관실 또는 steering gear room 등 확보된 공간 어디든지 자유롭게 배치가 가능합니다. 유연한 배치는 신조선뿐만 아니라 운항선 개조 설치 시에도 많은 이점이 예상됩니다. 그리고 배관 파이프의 사이즈는 압축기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100A에서 300A 사이의 크기를 사용합니다. Steel piping을 사용하며 GRE piping도 가능합니다. 압축기에서 나오는 공기의 온도는 약 180도입니다. 냉각기를 사용하여 온도를 약 40에서 50도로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설치 시에 파이프 단열을 최소화하여 설치 비용 절감의 효과가 예상됩니다. 분사되는 air volume은 VFD로 컨트롤하며 알파라발의 제어 시스템과 압축기의 조합을 통해 제어합니다. 그리고 공기 흐름을 제어하는 소프트웨어를 변경하여 밴드 사이에 공기를 재분배할 수도 있습니다.
네, 시스템의 구성을 한눈에 본 듯이 설명해 주셨습니다. 복잡한 구성 속에서도 컴팩트한 OceanGlide가 눈에 띄고요. 설치 작업이 굉장히 flexible 할 것 같습니다. 많은 설치 경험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다음으로는 설치하는데 얼마의 작업 시간이 필요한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알파라발의 OceanGlider는 공기 윤활과 유체공학을 결합한 독특한 유체공기 윤활 시스템으로 모든 선박에 유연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날개 모양의 공기 분배 밴드는 관통부가 적어서 큰 수정이 필요하지 않으므로 설치 기간 단축뿐만 아니라 설치 비용 절감에 큰 이점이 있습니다. 신조선 설치와 더불어 개조 설치 때도 선박에 빠르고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설치 경험을 바탕으로 수리 조선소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작업일 기준 3일에서 5일 이내에 선체에 밴드를 장착하는 것이 가능할 것입니다. 전체 설치 작업은 일반적으로 10일에서 12일가량 요구되며 일반적인 도크 기간이 2주 내임을 감안할 때 도크 기간 내에 설치 가능합니다.
네, 신조선뿐 아니라 retrofit에도 빠르고 쉬운 설치가 가능하다고 하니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유체 공기 윤활 시스템을 사용했을 때 어느 정도의 절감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절감 효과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선박의 크기, 선종, 설계 속도, 그리고 운용 프로파일에 따라 다소 차이는 있지만 선박의 운항에 있어서 마찰 저항은 선박 전체 저항의 60 내지는 80%를 차지합니다. 마찰 저항을 감소시키는 것은 운항 속도의 향상과 에너지 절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이는 곧 선박 운용비와 온실가스 발생량을 줄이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선체의 공기 윤활 시스템을 작동하는 경우 총 절감액은 10에서 15%이며 시스템 작동을 위한 에너지를 제외할 경우 순절감액은 7에서 최대 12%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의 자료에서 공기 윤활 시스템은 저마찰형 도료보다 마찰을 훨씬 더 감소시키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선체에 작용하는 마찰 저항의 감소는 곧 연료비 절감으로 연결될 것입니다. 현재 연료의 전환으로 고가의 저탄소 또는 무탄소 연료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연료 소비를 줄이는 데 투자하는 것이 합리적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